어느 날 저녁 남편은 지친 몸을 소파에 기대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걸 다 언제 정리하나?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날 것 같아.
나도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어머니의 집에서 물건들을 분류했습니다. 버릴 것, 기부할 것, 가족들에게 나눠줄 것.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 어떤 것도 버리지 않으셨던 분이라 거의 모든 것이 정리 대상이었습니다.
여보, 이 상자는 또 어디에 놓아야 하나? 창고가 이미 가득 찼는데.
남편의 지친 목소리가 시어머니의 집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장례식을 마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우리에게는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십 년 넘게 같은 집에서 사셨던 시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며 많은 생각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죽음 준비 교육이라는 강좌를 듣고 나서 나는 죽기 전에 꼭 정리해야 할 다섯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닌 삶 전체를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내가 정리한 다섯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이 갑자기 사라진 뒤 가족들의 수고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첫째, 물건과 재산 정리하기. 둘째, 인터넷과 연락처 정보 정리하기. 셋째, 의료 희망사항 기록하기. 넷째, 장례 준비하기. 다섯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편지 남기기. 이 다섯 가지를 정리한 후 나는 실천 계획을 세웠습니다. 시어머니는 팔십구 세에 눈을 감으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칠 일 동안 우리 가족은 슬픔과 추억 속에서 시어머니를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의식이 끝나고 현실로 돌아왔을 때 우리 앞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양의 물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처음 정리를 시작하던 날, 나는 시어머니의 옷장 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게 다 뭐예요? 옷장 안에는 겹겹이 쌓인 옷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오래된 한복부터 한 번도 입지 않은 듯한 옷들까지 태그가 그대로 달린 채로 걸려 있었습니다. 옷장을 비우자 서랍을 열었는데 거기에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수십 년 묵은 영수증, 신문 스크랩, 오래된 사진들, 심지어 삼십 년 전 전기세 영수증까지 모두 차곡차곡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여보, 부엌 좀 와봐요. 이것 좀 봐요.
부엌 찬장을 열자 유통기한이 오 년이나 지난 식료품들이 가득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할인 행사 때마다 식품을 사 모으셨던 것 같았습니다. 찬장 위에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주방용품들이 원래 포장 그대로 쌓여 있었습니다. 남편은 지하실과 다락방을 담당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여보, 이거 언제 다 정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상자가 너무 많아.
다락방에는 천장까지 닿을 듯한 상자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오래된 가전제품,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골동품들, 손자들이 어렸을 때 쓰던 장난감들. 한 상자를 비우면 그 뒤에 또 다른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시동생도 서울에서 내려와 도움을 주었지만 세 사람이 매일같이 정리해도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 여기에서부터 첫 번째 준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작은 물건부터 버리고 자산이나 부동산은 보기 쉽게 한 곳에 정리해 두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닌 삶 전체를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옷장 한 칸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문서 한 장을 정리하는 것도 모두 소중한 시작입니다.
형, 이 서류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것 같은데.
어머니의 은행 통장, 보험 증서, 부동산 서류들. 어떤 것은 이미 효력이 없어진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아직 유효한 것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확인하고 정리하는 일은 육체적 피로보다 더 큰 정신적 소진을 가져왔습니다. 이 가구는 누가 가져갈까? 아니면 기부할까? 큰 가구들을 처리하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오래된 장롱, 식탁, 소파. 가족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고 없으면 기부하거나 폐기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매일 저녁 퇴근 후에도 주말에도 쉬지 못했습니다. 무거운 가구들을 옮기느라 그의 손은 굳은 살이 박히고 허리는 점점 구부정해졌습니다. 여보, 잠시만 쉬었다 해요. 얼굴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 시어머니는 전쟁을 겪으신 세대였습니다. 부족함과 결핍의 시대를 살아오셨기에 물건 하나하나가 미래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보험 같은 존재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분이 돌아가시고 남은 건 우리 가족의 무거운 짐뿐이었습니다. 폐기물 처리 업체를 부를까도 고민했지만 시어머니의 흔적이 담긴 물건들을 그렇게 대충 처리하는 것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매 물건마다 결정을 내려야 했고 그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오래 걸렸습니다. 결국 시어머니의 집 정리는 사십 일이 넘게 걸렸습니다. 우리 부부는 그 기간 내내 자신의 일상을 완전히 접어두어야 했고, 정리가 끝난 후에도 몇 주간은 극심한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그 힘든 경험을 통해 나는 육십오 세가 된 지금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런 무거운 짐을 남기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나는 펜을 들고 내 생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준비할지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아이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기 위해, 또한 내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을 지키기 위해 나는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하려 합니다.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를 떠나보낸 후 나는 삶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두 분의 서로 다른 이별 방식을 경험하며 느꼈던 감정과 부담은 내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웰다잉, 아름다운 마무리, 마지막 선물 정리하는 삶 등 국내외 도서들을 읽으며 메모를 남겼습니다. 그 모든 정보와 경험을 종합하여 나는 죽기 전에 꼭 정리해야 할 다섯 가지 중요한 측면을 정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닌 삶 전체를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내가 정리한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기에 매주 토요일 오전 시간을 내 삶의 정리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매주 조금씩 이 정리 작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하나씩 정리될 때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마치 내 삶의 주인으로서 마지막 여정까지 책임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 기쁩니다. 여러분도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부터 천천히 자신의 삶을 정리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의 상황이 다르므로 내가 정리한 다섯 가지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여 시작하시면 됩니다. 정리는 떠나는 이의 마지막 배려이자 남는 이들을 위한 가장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이것은 내가 책에서 읽은 문장으로 지금 내 삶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내가 떠나는 날 사랑하는 이들이 내 흔적을 정리하느라 고통받지 않고 오직 추억과 사랑만을 기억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 그것이 내가 남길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내가 실천하고 있는 다섯 가지 정리 방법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여 삶의 마지막까지 존엄하고 아름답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주변 정리입니다. 물건은 버리고 통장, 부동산 등 자산은 알아보기 쉽게 정리해서 한 곳에 모아두기. 여러분의 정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준비할 것은 인터넷과 연락처 정보 정리예요. 요즘 우리 삶은 디지털 세계와 떼려야 뗄 수 없죠. 스마트폰만 열어봐도 수십 개의 앱, 수백 개의 사진, 수천 개의 메시지가 있잖아요. 문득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내가 갑자기 없어진다면 내 디지털 흔적은 어떻게 될까? 가족들이 내 페이스북 계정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내 이메일에 있는 중요한 정보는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할 거예요. 먼저 여러분이 사용하는 모든 소셜 미디어 계정을 한번 적어보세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 스토리. 생각보다 많죠. 내가 이렇게 많은 계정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놀라실 수도 있어요. 재미있는 사실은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는 추모 계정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만약 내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면 내 계정을 추모 페이지로 바꿔서 지인들이 추억을 나눌 수 있게 하는 거죠. 아니면 아예 계정을 삭제하는 옵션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이 계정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 알려주는 거예요. 이 계정은 추모 계정으로 남겨두고 저 계정은 삭제해줘. 이렇게요. 이메일은 정말 중요해요. 거의 모든 인터넷 서비스가 이메일 주소를 기반으로 하니까요. 내 지메일 계정에는 지난 십 년간의 중요한 내용이 다 있어. 클라우드에는 또 얼마나 많은 사진과 문서가 있나요? 거기 저장된 가족 사진, 중요 서류들을 가족들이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요즘은 비밀번호 관리 앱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앱의 마스터 비밀번호는 정말 안전하게 보관하고 필요한 사람에게만 알려주세요. 아, 맞다. 넷플릭스 구독료가 매달 자동 결제되고 있었지. 우리가 잊고 있는 자동 결제 서비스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음악 스트리밍, 뉴스 구독, 클라우드 저장소 이용료. 이런 것들을 모두 정리해서 목록을 만들어두면 가족들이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어요. 온라인 금융정보는 특별히 주의하세요. 인터넷 뱅킹, 주식 계좌, 가상화폐. 이런 금융 자산은 특별히 신경 써서 정리해야 해요. 보안은 중요하지만 너무 복잡해서 아무도 접근할 수 없게 만들면 안 되겠죠. 특정 기기는 초기화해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어요. 연락처는 휴대폰만으로는 부족해요. 여러분의 휴대폰이 갑자기 고장나거나 분실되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연락처가 사라져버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연락처는 따로 정리해 두세요. 연락처를 정리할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없을 때 꼭 연락해야 할 사람은 누구지? 해외에 있는 친척에게는 누가 어떻게 연락해 줄 수 있을까? 가족 중 한 명을 연락 담당자로 지정해서 필요할 때 다른 지인들에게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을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은 소셜미디어 계정만 정리해보고 다음 주에는 이메일 계정을 정리해보는 식으로요. 우리의 디지털 흔적도 중요한 유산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준비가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아, 여기 엄마가 모든 걸 정리해뒀네 하고 안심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세 번째로 준비할 것은 의료 희망사항입니다. 건강할 때 미리 생각해 두어야 할 부분이죠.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어떤 의료적 결정을 원하는지 미리 알려두는 것은 가족들에게도 자신에게도 중요한 준비입니다. 사전 의료 지시서는 자신이 의사 표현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떤 의료적 처치를 원하는지 또는 원하지 않는지를 미리 문서화해 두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전 의료 지시서를 작성할 때는 여러분의 가치관과 신념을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가능한 모든 생명 유지 장치를 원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자연스러운 죽음의 과정을 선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생명 유지 장치는 환자의 생명을 인공적으로 유지하는 의료 기기를 말합니다. 인공호흡기, 인공영양공급, 심폐소생술 씨피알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질문에 답해 보세요. 뇌 손상으로 의식이 돌아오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고 싶나요? 질환으로 회복 가능성이 매우 낮다면 어떤 치료를 원하나요? 관리와 편안함을 위한 완화 치료를 어떻게 받고 싶나요? 이런 질문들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생각해두면 나중에 가족들이 여러분의 뜻을 알고 그에 맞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의료 대리인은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없을 때 여러분의 의료적 결정을 대신 내려줄 사람입니다. 가장 신뢰하는 가족이나 친구 중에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 대리인을 선택할 때는 이런 점을 고려하세요. 가치관과 희망사항을 잘 이해하는 사람인가요? 상황에서도 냉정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인가요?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대리인을 선택한 후에는 반드시 그 사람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세요. 여러분의 의료적 희망사항을 자세히 설명하고 질문에 답해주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장기 기증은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결정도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 기증에 대해 생각할 때 고려할 점은 장기나 조직을 기증하고 싶은지, 희망 여부를 가족들에게 명확히 알리기, 기증카드 발급 또는 온라인 등록하기. 장기 기증에 대한 결정은 여러분의 개인적 신념, 종교적 가치관, 그리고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것은 여러분의 소중한 선택입니다. 요양 케어에 대한 선호도. 만약 장기적인 요양 케어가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어떤 환경에서 어떤 돌봄을 받고 싶은지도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요양 케어에 대한 선호도를 정할 때 생각해 볼 점, 한 집에서 돌봄을 받고 싶은지 아니면 요양시설을 선호하는지, 종류의 요양시설이 본인의 가치관과 맞는지, 말기 케어 시 호스피스 서비스를, 문화적 관습이 존중되는 환경을 원하는지, 여러분의 의료 희망사항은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어야 합니다. 구두로만 전달하면 나중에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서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사전 의료 지시서 양식 구하기 병원, 의사 사무실 또는 온라인. 이 내용을 꼼꼼히 작성하고 서명하기. 삼. 의료 대리인과 주치의에게 사본 제공하기. 사. 가족들에게도 내용 공유하기.
오. 정기적으로 내용을 검토하고 필요시 업데이트하기. 여러분의 의료 희망사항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오 년에 한 번 또는 건강 상태에 큰 변화가 있을 때마다 문서를 검토하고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 희망사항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은 자신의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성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이 여러분의 뜻을 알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려운 결정을 미리 생각해 두면 가족들은 위기 상황에서 과연 이 결정이 맞을까? 라는 무거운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명확한 지침이 있다면 그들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뜻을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의료 희망사항 준비는 죽음을 앞당기는 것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선택을 존중받기 위한 준비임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로 준비할 것은 장례 준비입니다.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자신의 장례식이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는지 미리 생각해두면 가족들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대부분의 가족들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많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이 미리 준비해두면 그들의 어깨를 가볍게 해줄 수 있죠. 장례식은 개인의 성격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위기의 장례식을 원하시나요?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례식 스타일, 엄숙한 분위기의 장례식, 축하하는 느낌의 삶을 기념하는 모임, 의식이 포함된 장례식, 가족 중심 모임. 또한 장례식에 포함되게 원하는 요소들도 생각해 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이나 노래, 원하는 시나 문구, 싶은 사진이나 영상, 장소에서의 행사 여부. 제 장례식에서는 슬픈 음악보다 제가 생전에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세요 와 같은 이 글을 읽는 여러분 중에는 아직 나에게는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것은 단순히 죽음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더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가끔 묘소를 찾아갑니다. 그곳에서 조용히 어머니께 말합니다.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이별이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준비된 삶과 죽음이 무엇인지 배웠고 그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있어요. 묘소를 떠나오며 제 마음은 이상하게도 가볍습니다. 삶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더 의미 있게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찹니다. 여러분도 이 여정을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경험한 그리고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죽음을 준비하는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이 오늘부터 조금씩 자신만의 마지막 준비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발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삶에 대한 더 깊은 감사, 관계에 대한 더 진솔한 표현, 그리고 매일의 순간을 더 충실히 살아가는 지혜를요. 죽음을 준비하면서 배운 가장 큰 지혜는 결국 삶을 더 온전히 살아가는 방법이었습니다.